이천십오 년 말 미국 대학생 오토 웜비어가 북한 관광을 갔다가 선전물을 훔친 혐의로 십칠 개월 동안 억류, 구금되었다가 이천십칠 년 유월 식물인간 상태로 미국으로 송환되었습니다. 송환 육 일 뒤 연명치료를 이어가던 중 가족들의 동의하에 연명치료가 중단되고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워싱턴 디씨 연방지방법원은 의료진의 소견을 바탕으로 웜비어가 전기충격과 물고문 등으로 추정되는 방법으로 고문을 당하여 식물인간 상태가 되고 사망까지 이르렀다는 증거를 인정하여 북한이 웜비어 가족에게 오억 백십삼만 달러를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이 판결문은 북한 외무성으로 전달하였지만 북한은 이 판결을 무시하였습니다. 북한이 배상하지 않자 웜비어의 부모는 미국에 동결된 북한 재산에 대해 소송을 걸어 받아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인도네시아에 억류된 북한 선박 와이즈 어니스트호를 시작으로 미국 은행에 동결된 북한 재산을 소송 중입니다. 웜비어의 부모는 배상금을 받는 것보다 북한의 비자금을 찾아내고 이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는 미국 내 억류된 북한의 재산뿐만 아니라 제삼자 대북제재, secondary 보이콧 대상 자금에 대해서도 피해자의 소유권을 보장한 법안을 통과시켰기 때문에 피해자에게 북한의 재산을 지급 명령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국의 실정은 조금 다릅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북한의 포로로 끌려가 이천일 년에 탈북한 우리 국군 포로에게 대한민국 법원은 북한이 배상금 오천만 원을 배상할 것을 판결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에게는 배상금이 지급되고 있지 않습니다. 추심 관련 소송을 제기하였지만 모두 패소하였습니다. 판결 이유는 북한 당국의 돈으로 보기 어렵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북군 포로 피해자들은 대부분 고령인데 정부가 나서서 피해자들의 보상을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정치권 뉴스 총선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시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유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정치권 뉴스, 특히나 총선 관련 뉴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실시되는 총선이 점점 다가오게 되면 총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정치 종목들이 반드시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주목을 많이 받게 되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총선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총선과 맞물려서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총선 관련 정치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총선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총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